글로벌 이슈 플러스 들어왔습니다. 아, 미국 증시 이제 관세 우려, 관세 위협을 뒤로하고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이 다시 사상 최고치 랠리를 구가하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서학개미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종목들은 역시나 엔비디아 그리고 테슬라가 아닐까 싶은데요. 어, 엔비디아가 이 나스닥의 사상 최고치를 어, 경신하는 데 앞장을 섰다면 간밤에는 또 테슬라가 약진하면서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는 모습들이 굉장히 좀 뭐 뿌듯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 어떤 종목이 조금 더 유리한 상황일까요? 이에 대해서 오늘 어, 윤석천 경제평론가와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어, 최근에 엔비디아랑 테슬라가 확실히 좀 운명이 좀 엇갈렸죠. 그리고 뭐 젠슨황과 일론머스크의 운명도 조금 갈리고 있는 것 같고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자고로 그 동서양의 어떤 진리라 그러면 정경유착은 항상 부작용을 낳았다.
<laughs> 그러네요.
그래서 그 끝이 좋았던 경우는 뭐 거의 없었다.
네.
그게 지금 테슬라의 어떻게 보게 되면 주가가 엔비디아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약한 가장 큰 원인이 될 것 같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사실 주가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거는 독점, 즉 경제적 해자다.
음,
엔비디아는 그걸 갖다 명확히 구축을 하고 있고, 테슬라 같은 경우는 과거 전기차 시장에서 독점적 지위를 누려왔지만 그것들이 이제 서서히 깨져가는 중이다. 물론 이제 다른 쪽 분야에서는 가령 뭐 자율주행차라든지 이런 쪽 분야에서는 새로운 이제 어떤 독점 구조, 경제적 해자를 갖다 형성해 나가고 있지만 그건 아직 초기 단계에 불과한 거고요.
그러네요. 어. 그렇죠.
기존에 이제 테슬라의 실적을 이끌었던 전기차 분야에서는 서서히 그 독점적 구조 자체가 깨지고 있다. 이것이 이제 테슬라 주가가 상대적으로 약한 이유가 된다.
음.
두 가지 원인을 갖다가 짚을 수가 있겠죠. 예, 예, 예.
아, 그러네요.
네.
뭐 말씀하신 대로 진짜 정경유착이라는 단어, 예, 여기 딱 맞는 그런 단어가 아니었나 싶고요. 그리고 어, 엔비디아는 뭐 계속 독점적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만 테슬라는 뭐 다른 건 몰라도 전기차만큼은 지금 음, 숫자적으로 조금 밀리는 게 사실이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어, 주가의 상단을 계속 막고 있는 것도 여러분들이 공감하는 내용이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엔비디아부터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요? 어, 간밤에 에, 이제 종가 기준으로도 시총 사조 달러 돌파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야, 역사적인 일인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뭐 엄청나죠.
예.
이거는 뭐 어떻게 보게 되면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 독점적 어떤 효과 이거라고 얘기할 수가 그렇죠.
해자라고 하죠. 예.
경제적 해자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ai 시장은 거의 뭐 압도적이지 않습니까? ai 모델 학습 및 추론에 필요한 지피유 시장의 팔십 퍼센트, 그 다음에 ai 가속기 시장의 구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데이터 센터 물량의 거의 팔십팔 퍼센트. 이 정도면은 뭐 완전 독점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고요.
예.
거기에 대해서 사실은 그 독보적인 소프트웨어 생태계까지 구축을 하고 있잖아요. 쿠다라고.
그러니까 이쪽에 개발자들이 너무 익숙해 있으니까 사실 엔비디아의 하드웨어, 지피유를 갖다가 놓을 수가 없는 거죠. 사실 개발자들한테는 너무 익숙하니까.
음.
그러니까 자체의 어떤 생태계를 구축을 해서 일종의 그 개발자라든지 사용자들로 하여금 로열티를 구축에 성공을 했다. 이게 이제 또 하나의 요소가 되겠죠. 그다음에 이제 뭐 매출 총이익률을 보면 거의 칠십 퍼센트에 달하잖아요. 이게 이제 독점의 어떤 효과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게 진짜 놀랍죠. 예. 예.
여기에 그치지 않고 또 다른 분야로 끊임없이 그 어떻게 보게 되면 확대하려는 움직임들도 있잖아요. 일종의 물리적 에이아이라는 자율주행차라든지 로봇이라든지 아니면 뭐 헬스케어 분야로까지 자신들의 어떤 비즈니스 영역을 갖다 확대하는 움직임들. 그리고 이것들이 굉장히 성공적일 거라는 어떤 예상들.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이제 그 엔비디아가 시총 사조 달러를 돌파하는 원동력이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음. 그러고 보니까 이제 그 엔비디아가 과연 진짜 지금처럼 계속 거침없이 더 갈 수 있을 것이냐, 혹은 아, 조금 쉬었다 갈 것이냐, 혹은 뭐 예, 브로드컴이라든지 예, 에이엠디 같은 경쟁사들도 무시할 수 없는데 이렇게 가도 괜찮은가? 여기서 꺾일 때도 되지 않았느냐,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많거든요. 앞으로에 대한 전망은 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글쎄요. 그거 뭐 여러 가지 분석들이 많은데 일단은 월가에서 뭐 예상을 하는 거는 사실 목표 주가를 갖다가 현재 뭐 한 백칠십오 달러 정도 수준에서 이게 이백오십 달러, 심지어는 삼백 달러까지 보는 곳들도 그런 리포트들을 내는데도 상당히 있지 않습니까?
예. 음. 예.
만약에 이백오십 달러, 삼백 달러까지 간다 그러면 시총이 오조 달러를 <laughs> 돌파하는 거는 뭐 문제가 아니겠죠.
그러게요. 예.
근데 이게 이제 여기에 이제 긍정적인 뉴스들이 사실은 몇 개가 있는 거예요. 결국은 뭐 브로드컴이라든지 에이엠디의 어떤 추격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지금 빅테크 기업들이 자체 칩을 개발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가장 큰 어떻게 보게 되면 위협 요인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그러네요.
기존의 가장 큰 손들, 그러니까 엔비디아 칩의 어떤 가장 큰 수요를 발휘하던 것들이 빅테크였는데 여기서 만약에 자체 칩을 이용을 해서 엔비디아의 칩을 갖다 대체한다고 그러게 되면은 엔비디아 입장으로서는 수요를 잃는 거니까, 시장 자체를 잃는 거니까.
음.
근데 이 흐름이 굉장히 가속화할 거라고 대부분 전망을 했는데 그게 약간 좀 흐려지고 있어요.
그러게요.
가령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도 계속 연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맞아요.
그다음에 오픈 에이아이는 구글의 그 티피유를 갖다가 쓰겠다고 했는데 여전히 테스트 중인 거고요.
음.
일부에서는 뭐 대량 구입한다고 했는데 사실은 오픈 에이아이 쪽에서는 그걸 갖다가 일단 부정한 상태란 말입니다.
음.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당분간 엔비디아의 어떤 질주 이런 가능성은 상당히 높다라고 봐야 되는 거고요.
예.
또 피이알 기준으로, 퍼 기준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올해 예상 실적이 현재 삼십팔 배거든요.
예.
높다면 높을 수가 있죠. 그렇지만 엔비디아의 어떤 성장성을 감안할 때, 그다음에 내년 실적으로 추정을 했을 때는 이게 스물일곱 배 정도까지 낮아지는 거니까 글쎄요, 이게 과연 현재 상태에서 뭐라고 할까요?
예. 음.
높은 걸까요?
고평가라고 할 수 있나?
고평가라고 할 수 있을까라는 거에는 뭐 저는 개인적으로 의문의 여지가 있습니다.
어.
예, 예, 예.
아, 그러면은 좀 그게 궁금하네요. 엔비디아가 ai를 이제 쫙 끌고 가는 형상이 될지 아니면 엔비디아의 그 독점적인 체제로 인해서 엔비디아 주가만 계속 이렇게 좀 올라가는 형성이 될지 궁금하네요.
어, 뭐 다른 쪽으로도 이제 그 엔비디아가 지금 주력을 하는 건 어떻게 보면 비투비 비즈니스잖아요.
음, 네.
가령 뭐 애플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엄청난 소비자라든지 자체 로열티를 가진 소비자, 그다음에 자체 데이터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애플 같은 경우에는 비투씨에 주력할 수가 있겠죠. 이쪽도 아직은 시장은 본격적으로 개화를 하지 않았지만 만약에 그쪽 시장에서 개화해가지고 그쪽에서 애플 같은 경우가 자체의 어떤 비즈니스 모델을 만든다 그러면은 그거는 또 나름대로의 큰 시장이 될 수가 있겠죠.
음, 그쵸, 그쵸. 예.
지금 이제 ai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지만 지금 현재 단계는 이제 비투비 시장이란 말입니다.
음.
거의 다가.
음, 그러네요.
아직까지 이게 비투씨 시장까지는 확대가 안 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애플이 ai에 뒤처져 있다, 뒤처져 있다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죠. 그렇지만 애플의 잠재력을 갖다가 우리가 무시할 수 없는 거는 생각을 해보십시오. 엄청난 로열티를 가진 소비자들, 자체 생태계, 그다음에 엄청난 그 자체의 데이터들, 그다음에 각종 거기에 들어가 있는 수많은 어떤 뭐라 그럴까 비투씨 영역의 어떤 비즈니스 모델들, 이게 과연 ai랑 합해질 때 나중에 어떤 시너지가 나올지는 사실 현재 상태에서는 누구도 예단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그쵸, 그쵸. 음. 음. 어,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포문을 열었을 뿐이지 엔비디아만 가는 ai 시장은 또 아니고 야, 이 열린 시장 속에서 계속 뭐 애플과 같은 후발주자들이 침투를 하면서 다 같이 ai 시장을 좀 성장시킬 것으로 기대를 해보고 계신 것 같으니까 뭐 관련된 종목들 뭐 지금 생각해도 뭐 브로드컴이니 오라클이니 진짜 많잖아요. 예, 그런 종목들 계속 팔란티어도 그렇고요. 어, 우리가 계속 챙겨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그 사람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는지 좀 궁금해요. 젠슨황이라는 사람에 대해서는 어, 이번에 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그렇게 계속 중국에 팔지 말라는데 어떻게든 그 중국 시장 잡아가려고 하고 뭐 이번에 백악관에 초청도 받고 뭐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분은 전형적인 비즈니스맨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비즈니스에 진짜 진심인 분이다. 하지 말라고 해도 중국과, 아, 중국용으로 다시 또 지피유 칩을 갖다가 새로 개발해서 만들어내고, 또 트럼프 대통령하고 만나가지고 뭐 지금 가령 뭐 트럼프 대통령의 어떤 여러 가지 ai 확산을 위해서 노력을 하지만 ai 확산에 반대되는 이런 어떤 행보들도 많이 보이는 거거든요.
맞아요. 예.
그게 이제 사실은 뭐 구리에 대한 관세 같은 경우도 사실은 이 그 데이터 센터라든지 지피유 칩에 엄청나게 들어가는 건데 이게 부담이 되는 거.
음, 그쵸, 그쵸. 예.
만약에 반도체에 대한 관세를 부과한다?
그러면은 그 칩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는 사실 없는 거죠.
네.
하다못해 철강, 알루미늄도 이 데이터 센터를 갖다가 짓고 하는데 엄청나게 <laughs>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네요. 예.
이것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에 반한다는 걸 갖다가 사실은 뭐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서 얘기를 하는 거고요.
어.
그러니까 결국은 설득하려고 하는 거겠죠. 트럼프 대통령한테. 지금 이런 상태로 관세 정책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규제 정책들이 강화가 되면은 궁극적으로 당신이 꿈꾸고 있는 중국과의 ai 패권 경쟁에서 우리가 한참 뒤처질 수밖에 없다.
음.
뭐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거는 결국은 자기 자신의 어떤 비즈니스를 위한 거니까 뭐 저는 개인적으로 젠슨 황이라는 사람이 진짜 자신의 비즈니스에서는 진짜 어떻게 보게 되면은 진심이다, 열정적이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예. 음. 음. 그게 확실히 확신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이 사람이 에이아이를 그리고 또 미국이라는 나라가 에이아이를 중점적으로 끌고 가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그런 어, 프레임을 내서, 내세우고 있기 때문에 그 맥락에서는 트럼프랑 사실 상통하거든요.
네네네.
미국이 에이아이를 지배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아, 하지 말라고 해도 그런 거에 대해서 서로 그렇게 막 긁고 싸우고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선타기를 잘한다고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반대로 일론 머스크라는 사람의 최근의 행보는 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그분은 실패라는 걸 몰랐잖아요.
오,
사실은 그 페이팔을 만들 때부터 사실은 그 엔비디아의 젠슨황 같은 경우는 사업 비즈니스 초창기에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한 줄로 알고 있어요.
예, 예. 아, 그래요?
여러 가지 면에서 난관도 많이 겪었고.
예.
그렇지만 테슬라 같은 경우는 뭐 개인적으로 굉장히 힘든 뭐 그 어떤 시기, 그 다음에 열정을 쏟아 부었을지도 모르지만 사업적으로는 지금까지 실패를 몰랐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이 제가 생각하기에 너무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게 되면은 비즈니스맨으로서는 넘지 못할 이달성을 갖다가 자기 확신에 차서 넘어버렸다.
음,
그게 이제 일종의 그 정치적 리스크를 갖다가 지금 키우고 있는 거고요.
음.
그리고 이분의 어떤 그 지금까지 성향으로 보게 되면은 이걸 갖다가 중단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삼 당을?
예, 예, 앞으로도 계속해서 정치에 참여하려고 하고요.
예.
그런 어떤 의지를 갖다가 계속 보일 거란 얘기입니다.
음,
그렇게 된다고 하면 그게 끊임없이 자신이 지금 그 하, 하고 있는 비즈니스랑 글쎄요, 이게 그 좋은 쪽으로의 어떤 시너지 효과가 나는 게 아니라 사실은 부정적인 영향을 받을 그 어떤 개연성이 굉장히 높은 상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쵸. 일단 뭐 단기적으로는 조금 어, 위기 아닌 위기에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도 일론머스크 씨이오가 약간은 좀 자초한 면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고요. 심지어 조만간 이 분기 실적 시즌인데 사실 실적에 대해서 저 지금 막 기대할 만한 게 없잖아요.
네. 일단 뭐 중국 시장 그 오월 판매량이 와이오와이로 삼십 퍼센트 감소를 했고요.
예.
그 점유율 같은 경우도 이천이십일 년에 십일 퍼센트에서 지난 오월에 한 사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으니까 중국 시장에서의 점유율이 많이 하락하고 있고, 글로벌 인도량도 전년 동기 대비 한 십사 퍼센트 정도 감소했어요.
음,
유럽에서도 대폭 감소했고 미국 자체에서 사실 마이너스 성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군요. 음,
그 빈자리를 갖다 지엠이라든지 다른 오이엠, 현대자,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들이 전기차 부분에서는 따라오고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게 되면은 사실은 테슬라는 미국 시장에서만 놓고 본다라고 하면 지금까지 그 보조금 혜택을 가장 많이 받은 기업이지 않습니까?
음, 그쵸. 예.
그러니까 보조금이 구월 달까지는 유지되니까 미래 수요를 땡겨오는 수요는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시월, 십일월, 십이월에 과연 테슬라의 전기차, 전기차 섹터만 놓고 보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음.
이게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일까 하는 거에는 의문의 여지가 있는 거고요.
음.
로보택시가 설사 연말에 그 막 진짜 시장에 선보, 선을 보인다고 하더라도 올해 실적에는 그렇게 크게 영향을 끼치지는 않겠죠. 로보택시가 지금 확대는 되고 있다라고 얘기하죠. 오스틴 지역 뭐 확대, 그다음에 그 샌프란시스코로도 뭐 한두 달 내에 간다.
맞아요.
근데 그것도 사실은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할 거란 얘기입니다.
음.
그러니까 전기차 섹터로만 놓고 본다라고 하게 되면은 지금 그 트럼프, 아니 트럼프가 아니라 일론머스크의 그 테슬라가 올해 좋은 성적을 거둘 거라고 보기는 굉장히 어렵다.
머스크. 예. 음.
이렇게 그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 최근에 이런 그 판매량이 좀 부진하고 이랬던 게 물론 뭐 중국의 전기차들 그리고 또 유럽의 전기차들이 많이 치고 올라온 것도 배제할 수 없는 이유입니다만 일론 머스크의 이런 정치적 행보가 좀 안 좋은 이미지를 만들었다라는 그 논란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그게 가장 정확한 표현이죠.
음.
일단 유럽 지역에서 판매량이 급감하는 거는 물론 이제 그 테슬라의 모델 자체가 극히 한정적인 게 있어요. 모델 쓰리와 모델 와이로 이렇게 딱 대별이 되잖아요.
예.
다른 오이엠들은 뭐 한 뭐 오이엠에 따라서 뭐 열 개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신차들을 꾸준하게 내보이는데 그 뭐 진보하다는 느낌이 사실은 좀 있지 않습니까?
음.
페이스리프팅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제 그게 가장 큰 원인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두 번째는 정치적 이슈예요. 유럽에서는 이제 그 테슬라에 대한 어떤 그 감정이 안 좋잖아요.
그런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여기 여러 가지 극우적 행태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안 좋은 모양으로 비춰지는 거고. 이건 미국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왜 그러냐면 지금까지 테슬라 모델을 샀던 사람들의 어떤 성향을 보게 되면은 진보층, 중산층 이상, 민주당을 지지하는 측에서 다 전기차를 산 거거든요.
음.
공화당이 지지하는 사람은 상대적으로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그분들이 테슬라를 선호할 리가 없겠죠.
그러네요.
또 하나, 공화당 쪽에서도 트럼프랑 전부 다 반목이 되니까 기존의 마가 진영에서 트럼프를 살라고 했, 아, 그러니까 테슬라를 살라고 했던 사람들이 그거 좀 주춤주춤하지 않겠습니까?
음.
중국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중국이 이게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중국에서의 판매량이 이렇게 감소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중국은 일론 머스크를 하나의 레버리지로 쓰려고 했단 말입니다. 트럼프와의 관계가 좋을 때 트럼프를 움직일 수 있는.
음.
근데 이제 중국 입장에서는 사실 이제는 쓸모가 없으니 계륵이 돼버린 거예요.
쓸모가 없어졌네요. 예. 그러네요.
그러니까 중국이 지금 테슬라를 밀어줄 어떤 개연성, 이유 자체가 과거에 비해서는 확연히 줄었다.
어. 예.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정치적인 이슈겠죠. 이런 것들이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그치만 아까도 잠깐 얘기해 주셨듯이 이제 로보택시를 비롯해서 일론 머스크가 하고자 하는 일이 굉장히 다양하고 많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이 계속 확대되고 확장된다는 관점에서는 어떻게 보면 지금이 뭐 주가가 좀 눌려 있을 때가 기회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뭐 그 지금 테슬라 주가에 대해서 굉장히 좋게 평가하고 목표 주가를 갖다가 계속 유지하는 분들의 논리가 사실은 그거죠.
음, 맞습니다.
어, 뭐 로보택시라든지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 로봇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엑스에이아이라든지 이것의 어떤 성장 가능성, 잠재력 이런 것 때문에 현재 그 피이알을 갖다가 백, 열 배가 지금 넘죠.
예. 예.
그 정도 value를 갖다가 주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그 시장에 대해서 그 아직은 그 어떤 가능성일 뿐이지 그게 우리 눈앞에 지금 명확히 보이고 있는 건 분명히 아니지 않습니까?
그쵸. 예. 음.
그리고 만약에 지금 이제 어느 정도 가시화되고 있는 건 바로 로보택시인데, 로보택시가 진짜 내년까지 백만 대 수준까지 확대할 수가 있느냐가 사실은 테슬라의 어떤 중기적인 어떤 주가를 갖다가 결정하는 가장 큰 요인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예, 예, 예.
음, 그렇군요.
네네.
단기적으로 진짜 가시화된 그런 레벨업? 이거는 진짜 확실히 로보택시가 지금 만들어주고 있는 것 같고요. 계속 모멘텀을 생산하고 있더라고요. 아, 그 덕분에 간밤에 또 주가가 올라온 것 같은데, 아, 이 모습을 계속 좀 유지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아, 일론머스크가 과연 그 이 정치적 행보를 포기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과 맞물려서 어, 계속 좀 어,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는 평론가님께서는 어, 아무래도 엔비디아가 여전히 좀 유리한 국면에 있다고 보시는 걸까요?
주가 측면에서 현재 단계에서는 당연히 엔비디아를 선택하는 게 그게 합리적인 투자자겠죠.
음,
<laughs> 그렇지만 뭐 이걸 갖다가 테슬라 주가가 지금 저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다음에 테슬라의 어떤 미래 성장성에 대해서 확신이 있는 분들이라고 하게 되면은 역시 뭐 테슬라 쪽으로 기울 것 같고요.
그쵸. 예.
그렇지만은 가장 합리적인 어떤 판단이라고 한다면 그게 뭐 valuation을 갖다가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내년까지 본다고 하게 되면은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아직도 테슬라에 비해서는 훨씬 저렴한 주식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겠죠.
음. 어, 알겠습니다.
예, 예.
뭐 굳이 사실 골라야 될 필요는 없을 수도 있어요. 뭐 둘 다 가져가시면, 아, 둘 다 매력을 느끼시면 둘 다 가져가셔도 되는 건데, 아, 지금 시점에서 과연 이 에스앤피 오백 사상 최고가와 나스닥의 사상 최고치를 누가 이끌었는가, 아, 거기서 어, 고민을 출발을 해보면, 아, 확실히 지금 시대는 일단 하반기는 엔비디아가 조금 더 우위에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다만 테슬라의 저력 절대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아, 장기적인 관점에서 어쩌면 지금이 기회였구나 하는 때가 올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자, 지금까지 경제평론가 윤석천 평론가와 얘기 나눠봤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